5번은 등비수열에 관한 얘기란 말이지. 그럼 이제 여기에서 해야 되는 일을 한번 해보자는 거야. 일단 요 2가 있으니까 이렇게 전개가 안 될 거 아니야. 그치? 그래서 첫 번째 생각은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2-sn이 0으로 간다는 거. 자, 여기 첫 번째 생각이고, 그러면은 limit sn이 2로 간다는 얘기인데 얘가 등비수열이다 보니까 얘가 1-r분의 a 이렇게 나오는 거야. 여기 첫 번째 식이 되는 것이고, 그 다음에 이제 sn을 한번 실제 한번 적어보면은, 자, 등비수열의 합 sn을 실제 적어보면은 공비가 r이니까 이렇게 적고 첫 번째 항에다가 1-r의 n승 이렇게 적을 거 아니야. 그치? 그런데 이제 요게 얼마나 나와 있어? 여기 보면 2라고 나와 있지. 그러니까 2 가로 1-r의 n승 나와서 가로 풀면은 2, 2 이렇게 나오잖아. 그지? 그래서 요 sn을 이제 여기다가 대입을 해보면 2가 없어진다고. 그래서 이제 요 준식이 어떻게 나오냐면 요 준식이가 시그마 무한대에 2의 r의 n승 이렇게 나오죠. n이 1일 때. 그러니까 얘도 등비수열이잖아. 그러면 1-r에 첫 번째 항 2r 이렇게 되실 거고 얘가 이제 3으로 간다는 얘기야. 그래서 예를 들어 정리하면은 2r은 3-3r이니까 5r은 3이 돼서 r은 5분의 3이 나오고 이 5분의 3을 다시 이제 요식에 대입하는 거죠. 그러면은 2는 5분의 3을 빼면 5분의 2가 되겠지. 따라서 a는 5분의 4가 나오죠. 자, 요 두 개는 이제 알았으니까 이제 얘를 준식을 계산할 수가 있는 거야. 그럼 준식 계산하는데 자 보세요. 공비가 이게 두 번 곱해지는 거지. 두 번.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이제 공비가 얼마 되는 거? 25분의 9가 되는 거고, 그다음에 첫 번째 항이랑 해서 1 넣었으니까 1, 2, 1, 2로 곱해야 되는데 A1이 5분의 4잖아. 그럼 A2는 5분의 4에다가 공비 5분의 3을 곱하는 거니까 얼마가 되니? 25분의 12가 되죠. 1, 2를 곱하는 거니까 그 A1, 2가 첫 번째 항이 되는 거잖아. 그러니까 얘는 얼마가 되는 거야? 125분의 48 이렇게 나오겠죠. 그러니까 이제 식을 적어보면 1 마이너스 25분의 9분의 125분의 48이 되니까 전체적으로 125로 곱해버리면 125 빼기 9분의 48이 된다고. 여기가 5가 더 있죠. 125 곱했으니까. 그러니까 최종적인 것은 80분의 48이 되고 약분을 하게 되면은 4로 약분할까? 12, 20, 한 번 더 6, 4로 약분해야 되니까 3, 5. 그러니까 최종적인 답은 5분의 3이 되는 거야. 6번 문제는 좀 긴 것 같은데 문제를 차분히 읽어봐봐. 복잡하긴 하지만 간단해요. 자, 반지름이 1이다. 그럼 요 길이가 1이라는 뜻이지. 여기 1이고요. AOP하고 BOP가 같다는 얘기는 여기도 세타 된다 이런 얘기지. 자, 그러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코사인 세타 되고요. 그 다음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길이는 코사인 세타 곱하기 코사인 2세타 된다고. 그지? 요가 2세타 되니까. 자, 그러면은 이 F세타는 구했죠. 볼래요? F세타는 2분의 1 곱하기 코사인 세타 곱하기 코사인 2세타가 되고, 높이는 어디냐면 요게 높이인데 이 길이의 탄젠트 값이야. 그러니까 요거를 한 번 더 적어주고 탄젠트 세타를 적어주면 F세타 나오는 거지. 자, 그 다음에 이제 G세타를 한번 알아봅시다. G세타를 알아보면은 자, 각을 좀 바라보는데 여기가 90 빼기 세타니까 여기도 90 빼기 세타가 되고요. 그 다음에 이 큰 삼각형에서 보면은 여기가 직각이니까 여기도 90 빼기 세타 된단 말이야. 90 빼기 세타. 그러니까 얘는 이등변 삼각형이 되는 거야. 그지? 이등변 삼각형. 그러면은 여기도 90 빼기 세타가 되기 때문에 요 각은 2세타가 되는 거지. 요 각은 2세타가 되는 거죠. 자, 그러면 이제 여기 길이가 얼마나 나오냐면 요 길이가 탄젠트를 곱하면 되겠지. 코사인 세타에 탄젠트를 곱하면 돼요. 그러면 이제 이등변 삼각형인데 그냥 길이 다 알잖아. 요 길이 알고 요 길이 알고 가운데 각 알고. 그러면 G세타는 2분의 1 곱하기 코사인 세타 탄젠트 세타 한 번씩 더 있고 중간에 사인 2세타 이렇게 곱해주면 되겠지. 자, 그리고 두 개를 빼라고 했어. 자, 빼봅니다. 자, 빼보면은 2분의 1에다가 공통이 그 코사인 제곱 세타의 탄젠트 세타가 공통이고요. 위에는 뭐가 남죠? 코사인 제곱 2세타 남고 밑에는 탄젠트 세타 곱하기 사인 2세타 이렇게 남는단 말이지.
그 뺀 거야. 그럼 뺀 게 잘 보면 이제 0으로 가는 요소를 지금 보는 건데 0으로 가는 요소를 봐봐. 얘가 0으로 가는 거야. 얘는 1이야. 그지? 여기 뒤에는 한꺼번에 인수로 보는 거야. 한꺼번에. 그럼 여기는 0 넣으면 1이잖아. 그지? 코사인이니까. 여기는 0 넣으면 0인 거야. 여기는 1인 거예요. 뒤에는. 필요 없는 거죠. 그럼 결국에 요거만 남는 거지. 요 두 개만. 그래서 요 두 개가 2분의 1 탄젠트 세타만 남는 거야. 거기다가 세타 제곱을 곱하고 3승으로 나눴기 때문에 얘는 차수가 맞지. 3차. 얘는 2분의 1로 가는 거야. 앞에 거는. 자, 뒤에 거는 이제 여기 이제 G세타만 보면 되니까 G세타만 내가 따로 적어볼게요. 그러면은 2분의 1 곱하기 코사인 제곱 곱하기 탄젠트 제곱 세타 곱하기 사인 2세타니까 당연히 음꼴이 얘하고 얘가 음꼴이죠. 얘는 어차피 1이고. 그러면 탄젠트 1차인데 제곱이니까 2차, 사인 1차, 여기서 3차가 되죠. 그럼 나누기 세타 3승으로 나눴기 때문에 차수가 맞습니다. 그러면은 이제 봐봐. 여기 2가 남지. 2. 요 2하고 여기 2분의 1하고 해서 요 limit를 보내면 얘가 1 나오는 거예요. 1. 그래서 요 D의 값은 1이 나옵니다. 따라서 최종적인 답은 2분의 1 더하기 1이 돼서 K 값은 2분의 3이 되는 겁니다.